숨막힌 세상에 시달린 나날들 어느새 날 지치게 만들어 주위를 외면하지는 않았는지.
사랑을 나누며 살 수는 없을까? 우리가 받은 사랑만큼만 나눠준다면 달라질 수 있어. 주위를 둘러보아요.
너의 사랑이 필요해.
행복한 움직임 퍼질 때까지 오백 개의 푸른 가방 메고 세상을 움직여볼까. 가슴 속엔 하나의 소망 모두 행복하도록 사랑을 볼 수는 없지만 우린 믿어 현대자동차 그룹 해피무브. 우리의 심장은 주변을 울리고 우리의 열정 담은 두 눈은 어디라도 환하게 할 수 있어. 손을 꼭 잡아보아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행복한 움직임 퍼질 때까지 오백 개의 푸른 가방 메고 세상을 움직여볼까. 가슴 속엔 하나의 소망 모두 행복하도록 사랑을 볼 수는 없지만 우린 믿어 현대자동차 그룹 해피무브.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은 이제 없어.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봐요.
작은 날개짓이 바람을 일으키듯이
우리 희망의 날개 세상을 움직일 거야. 사랑은
안녕하세요. 저희는 착한 노래 리포터
홍성호입니다.
박수.
현대자동차 그룹 오래된 푸른 가방 메고 세상을 움직여볼까. 가슴 속엔 하나의 소망 모두 행복하도록. 사랑은 볼 수는 없지만 우린 믿어 현대자동차 그룹 해피무브.
그냥 그냥 뛰어 들어가요. 사나이답게. 오, 멋있어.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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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누워요, 누워요. 형, 그냥 점프 한번 해줘요, 포즈. 오. 와! 설마. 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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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우리, 우리의 유일한 점프 사진.
啊，这个会不用看长。
朋友嘛，
아이고, 잘 나오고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봉사 중국 일 차 A팀 이혜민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해단식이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부득이하게도 참석을 못하게 됐네요. 네, 중국에서 작은 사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참석하지 못했는데 어, 너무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힘들어할 때 그리고 화장실을 못 와가지고 막 지치고 또 막 더위에 지치고 그럴 때 많이 도와주고 힘이 되어주고 느껴주었던 저희 소중한 팀원들 그리고 멘토님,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팀원들한테 인사할 수 있도록 도와준 저희 조 귀요미 막내 재현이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고요. 네, 앞으로 계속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겁없이 달래고 철없이 좋았던 그 시절 그
몽골 처음 왔는데 너무 설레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날씨 너무 좋아요. 아직 사장 작업을 안 해서 모르겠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몽골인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요.
저 별자리 보는 거 너무 기대되고 별 보면서 자고 싶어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사막에 와서 이제 마지막 날이 다 돼가는데 정말 동료들 덕분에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 작업이 되게 고되고 힘들어요. 그 떼약볕 밑에서 단순 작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지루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이제 탈수 증상을 보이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서로 동료들끼리 물도 챙겨주고 소금도 챙겨주고 또 실없는 얘기도 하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같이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금방 이제 시간도 지나고 일도 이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되게 동료애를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생활 너무 힘들어요. 물도 한국에서 마음대로 썼는데 여기 와서 한 바가지밖에 못 쓰니까 씻는 것도 많이 힘들고 찝찝하고. 근데 꼭 한 번쯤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끝.
저에겐 동료란 맛있는 거 같이 먹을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동료란 서로 힘들 때 잘 서로 힘들 때 같이 야 힘들 동료 오시죠, 동료. 동료 와주세요. 네, 이런 게 바로 동료. 옆에서 깝죽거림과 희로애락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동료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어디서 나와요?
예.
동료란 해피무브예요.
황구정이라!
하나야.
아니, 싫어.